창호 외장재의 모든것 굿드윈도우. 창호의 경량철골구조 시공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샌드위치 패널을 단열재로 사용하였습니다. 창호 설치를 위해 고임목을 설치 위치에 놓습니다. 샌드위치 패널의 마감을 위해 아우터 lashing 250mm를 적용하였습니다. 유리 보호를 위해 보양지를 붙여줍니다. 시공 전 창호가 준비된 모습입니다. 고임목 위에 후레싱이 결합된 창을 올려줍니다. 에어백을 이용해 고정을 해줍니다. 수직 수평을 잡기 위해 레이저는 필수적으로 사용됩니다. 수직 수평을 맞춘 후 직결 피스를 이용해 창호를 결합합니다. 프레임이 설치된 내부의 모습입니다. 창호가 설치된 외부의 모습입니다. 외부에서 창을 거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폼 시공을 위해 이물질과 과도한 물기를 제거합니다. 습식 경화형 폼 시공을 위해 분무를 해줍니다. 계절에 맞게 윈터폼을 사용하였습니다. 겨울에는 폼의 충분한 양생을 위해 시간을 충분히 줘야 됩니다. 내부 폼 시공 후 외부의 모습입니다. 비어있는 게 보이시죠? 내부와 동일하게 외부에도 폼을 시공합니다. 폼이 단단하게 굳으면 폼 커팅과 기밀 테이프로 마감을 하면 시공이 끝이 납니다. 구조가 어떻든 시공이 전부 가능합니다. 시공하는 모습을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창호와 외장재의 모든것 굿드윈도우.